어, 최근 어, 국가기관 불법 대선 개입 진상 규명을 위한 특검 도입을 둘러싼 민주당의 치열한 논의에 어, 관심을, 깊은 관심을 가져주신 것을 고맙게 생각합니다. 다만 어, 이를 내분과 갈등으로만 보시는 것은 자칫 큰 흐름을 놓칠 수 있다는 점을 유의해 주셨으면 합니다. 어, 어제 열린 의원총회를 비롯한 당내 다양한 단위에서 논의된 내용의 핵심은 특검 관철을 위해서 더욱더 노력하자 하는 그런 다짐의 내용이고 또 각오의 내용입니다. 민주당의 정당성을, 특검 도입을 요구하는 민주당의 정당성을 더욱 강화하자는 그런 내용입니다. 숲속에 다양한 나무가 있어서 생명력이 있고, 강물은 물결이 치면서도 한 방향으로 흐른다는 점에서 민주당을 숲과 강물에 비유하고 싶습니다.